자, 여러분들한테 익숙한 GDP. 예, 지디피라는 게 명목 지디피가 있고 어, 물가 상승률에 해당하는 부분만큼을 차감한, 어, 그 영향을 차감한 실질 지디피라는 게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경제 성장률 뭐 이런 거 얘기할 때는 명목이 아니고 실질 가지고 보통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도 했었고, 어, 그 다음에 지디피에도 뭐 원계열이 있고 계절 조정이라는 게 있고 뭐 그렇습니다. 뒤에서 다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GDP 증가율, 이 지디피의 수준도 중요하지만 금액으로 얼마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 매 분기마다 발표되는 지디피의 증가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건 전분기 대비 몇 퍼센트 증가했다 이런 것도 보고, 어, 그 다음에 전년 같은 분기 대비 일 년간 얼마 증가했다 이제 이런 것도 보고요. 어, 이런 게 다 이제 지디피와 관련된 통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어, 그것의 증가율 통계도 우리가 받을 수 있고요. 씨피아이 증가율도 똑같이 어, 전분기 대비 얼마, 뭐 작년 대비 얼마, 어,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어, 발표하는 기준금리, 우리나라 정책금리죠. 그 다음에 시장금리 중에서 단기금리에 해당하는 씨디 구십일, 그리고 케이티비 어, 삼이라고 적어놓은 거는 국채, 우리나라 국고채 삼 년물 유통수익률 얘기하는 거고요. 십 년물 유통수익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단기금리 대표적으로 쓰이는 거고, 어, 장기금리 할 때 얘기할 때는 어, 주로 이제 십 년물 얘기를 많이 하고요. 엠투는 통화량이죠. 제일 대표적인 어, 통화량 지표고요. 그 다음에 T-note 텐이라고 써놓은 게 T-note가 미국에서 발행하는 국채 얘기하는 거예요. 십 년물의 이름이 T-note입니다. 그 다음에 유에스 달러라고 써놓은 게 이제 달러 환율입니다. 일 달러당 얼마 하는 값이고요. 이런 통계들이 통계마다 처음으로 발표된 시기가 다 달라요. 그래서 통화량 같은 경우는 보면 육십 년 일, 사분기부터도 발표가 되고 있었는데요. 나머지들은 이제 이렇게 일찍부터는 발표되지 않았어요. 그에 비해서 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같은 경우는 육십일 년부터 나오고 있고, 실제 GDP 통계도 육십 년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 성장률이 그 다음 해부터 계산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년도 데이터가 있어야 성장률이 계산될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들은 이제 그 굉장히 나중에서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통계마다 어, 그것이 최초로 조사되기 시작한 시점도 다르고, 뭐 그렇다. 아까 종류도 다르지만, 그리고 이 주기도 교수님이 지금 어, 분기별로 어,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어, 분기가 아니고 월별로 나오는 데이터도 있고 어떤 거는 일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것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데이터들의 특성도 잘 알아야 분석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통계의 내용에 대해서 하나 지금 살펴볼게요. 먼저 이제 지디피입니다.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GDP 데이터를 일단 육십 년부터 한번 볼게요. 어, 그리고 지디피는 크게 명목 지디피가 있고, 예, 그거를 이제 물가 지수로 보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실질 지디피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명목 지디피와 실질 지디피를 잘 보면 명목 지디피는 육십 년 일 사분기에 이제 오십육, 그러니까 단위가 십억 원이니까 오백육십억이었어요. 되게 적었죠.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실질 지디피는 뭐 칠조라고 이제 나옵니다. 뭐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날까? 궁금할 수 있는데, 어, 어쨌든 이 숫자 두 개를 뒤로 갈수록 금액이 이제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하니까 엄청 커지거든요. 이 숫자 두 개를 그래프로 비교해 보면은 이거, 이거하고 같아요. 이 그래프입니다. 이 중에서 파란색이 명목이고, 어, 빨간색이 이제 실질 지디피입니다. 근데 명목하고 실질은, 어, 물가 가지고 보정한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실제로 지디피를 매년 조사할 때는 그 해의 시장 가치 가지고 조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수집하는 숫자는 명목 숫자예요. 그러니까 올해 지디피를 계산한다라고 하면 올해 이제 생산된 총량, 그걸 우리가 막 계산할 거잖아요. 그러면 올해 물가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명목 지디피가 조사가 되는 거거든요. 이 명목 지디피를 그동안 쌓인 이제 물가 지수 가지고 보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물가 지수를 어, 언제 연도의 물가를 똑같이 맞춰서 기준으로 할 거냐, 이거에 따라서 그냥 이 값은 달라지는 거예요. 예, 명목 값이 똑같아도 어, 내가, 어, 실질 GDP 구할 때 육십 년 일 사분기 물가로 보정, 물가를 기준으로 이때를 일로 보고 한다 할 수도 있고, 저 뒤를 일로 보고 한다 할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통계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실질 지디피하고 명목 지디피의, 그러니까 명목 지디피와 실질 지디피의 값이 같은 겁니다. 이천십오 년 물가를 기준으로 하니까 이때 명목 지디피를 그냥 이때 실질 지디피로 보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앞뒤로 가면서 이제 물가 가지고 숫자들을 다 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비슷하게 보이는 거예요. 최근 걸로 보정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고 만약에 뭐 애초에 뭐 요때를 기준으로 하자 이랬으면 명목이 훨씬 가파르게 이제 올라가고 실질은 그동안 물가 오른 거 다 빼고 나면은 밑으로 쭉 깔리겠죠. 그죠? 근데 그렇게 너무 차이가 많이 나버리면 보기 불편하니까 연도가 많이 지나면 한 번씩 이렇게 옮깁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 현재는 이천십오 년 물가를 기준으로 한 통계를 우리가 보고 있죠. 지금 여기서도 지금 계속 이제 벌어지고 있잖아요. 물가가 항상 양수를 그 플러스 값을 가지기 때문에 명목이 이제 실질보다 높게 이렇게 쭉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절대 금액이고, 어, 금액으로 하면은 이제 비교하기 좀 힘드니까 명목하고 GDP 둘 다 이제 지수화해서 우리가 많이 봅니다. 지수라는 거는 어떤 특정한 연도, 그러니까 우리가 잡기 나름인 그 어떤 시기든 그 특정한 연도를 기준으로 그때를 백이라고 보면 그 다음에가 얼마였을까 하는 걸 계산하는 거예요. 그 요 두 값을 가지고 어, 요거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백이면 요는 얼마일까? 네. 그리고 요거 나누기 요거 하면, 그죠? 그 다음 분기 거 나누기 그 전 분기 값을 하면은 뭐 일 점 일이든 일 점 이든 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그 값을 가지고 얘가 백이었으면, 예, 일 점 일이었으면 백십이 될 것이고, 뭐 그렇게 이제 그 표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쪽의 값을 똑같이 백으로 맞춰 놓으면, 어, 이 증가하는 거를 이제 비교를 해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지수화해서 보면, 지수화하되 그 기준이 되는 거를 육십 년 일, 사분기를 백으로 맞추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똑같이 백으로 맞춘 거죠. 뒤로 갈수록 금액이 워낙 크니까 얘가 마치 영 같지만 백이에요. 백으로 맞추면은 명목 지디피는 쫙 이렇게 올라가는데 실질은 거의 뭐, 그러니까 여기 올라간 거에서 그동안 물가 쌓인, 물가 증가율이 쌓인, 어, 그 영향을 다 빼고 나면은 밑으로 쫙 깔려 있는 것처럼 보이죠. 거의 수평선처럼 보이지만 얘도 사실은, 어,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명목과 실질의 차이가 많이 나서 그렇지. 그러니까 물가의 영향이 이렇게 큰 거예요. 육십 년부터, 어, 지금까지 한 그 천구백육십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면 한 육십 년 쌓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이 물가의 차이가 어, 이렇게 많이 이제 나게 되는 겁니다. 요게, 어, 명목 지디피와 이제 실질 GDP, 우리가 배운, 어, GDP 중에서 명목 지디피와 실질 지디피의 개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 거고요. 그 다음은 아까 이제 원계열, 뭐 계절 조정이라는 말을 이제 잠깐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지금부터 나오는 건 다 실질 지디피예요. 그래서 아까 앞에서 봤을 때 이 명목하고 실질하고 차이가 이렇게 나서 실질이 이렇게 깔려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어, 요, 얘 하나만 그려보면, 예, 이렇게 쭉 실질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는데, 어, 매 분기마다 한 번씩 지디피를 발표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측정된 GDP 숫자를 그대로 발표하는 거를 원계열이라고 합니다. 근데 한 나라의 경제 활동에는 좀 계절성이 있어요. 실제로 그 나라 경제가 성장했고 안 했고를 떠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서, 어, 경제 성장률에 어떤 계절성을 가집니다. 뭐 그 만약에 뭐 한 해 동안 이제 여러 가지 경제 활동을 하는데 연말에 대부분 뭐 결산이 다 이루어진다든지, 어, 물건을 주고받고 돈을 받고 하는 게 거래가 연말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진다든지, 또는 뭐 여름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진다든지, 뭐 관광 산업이 굉장히 발달한 나라인데 그 나라에는 여름에 관광객이 많이 온다. 그럼 여름 지디피가 굉장히 높겠죠. 근데 이런 계절성은 매년 반복되는 거지, 어, 그 나라가 가을에 GDP 성장률이 떨어졌다고 해서 아, 이게 작년에 비해서 지금 올해 경기가 안 좋은 건가? 어, 이렇게 얘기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어, 그대로 측정된 이 자료를 보통은 이제 여러 가지 통계적 방법으로 계절적 영향을 조정을 합니다. 어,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할 텐데, 그래서 보면은 이 파란색이 원계열이에요. 우리나라 지디피에 톱니바퀴처럼 막 생겼잖아요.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계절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걸 조정한 게 빨간 그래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에서 봤던 어, 이 두, 이 그래프들은 다 계절 조정된 걸 보여준 거예요. 어, 원계열은 톱니바퀴 모양이라서 쓰기가 조금 불편하겠죠. 그래서 계절 조정된 걸 많이 씁니다. 어느 한 부분만 좀 이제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이게 일, 사분기, 이, 삼, 사, 사분기 똑같은 패턴이 일, 사분기 제일 낮고, 그러니까 사, 사분기에 이제 생산과 관련된 여러 가지 통계적 집계가 굉장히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고요. 지금 이게 사, 사, 어, 사, 사분기잖아요. 이, 삼 분기는 평균적이고 일, 사분기 좀 낮고, 이때 많은 거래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일, 사분기에는 좀 쉬겠죠. 그 패턴이 계속 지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사분기 이, 삼 좀 올라갔다가 사, 사분기에서 쭉 올라갔다가 일, 사분기 되면 툭 떨어지고, 근데 그런 일이 생기는데, 어, 이 떨어진 거가 사실 경제가 하락한 거냐라고 보기에는 좀 이제 어려운 거죠. 계절적 영향인 거지. 지금 톱니바퀴 모양을 그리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매년 반복되는, 예, 그 계절적인 영향들만 발라내서 이제 제거한 게 이 빨간 선인 겁니다. 이게 계절 조정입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이 시점에서는 툭 떨어지고 있죠. 예, 계절 조정 영향을 제거해도 이때는, 어, 경제 성장률이 툭 떨어졌어요. 이때가 언제냐면 작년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 우리 경기가 상당히 많이 침체된 영향이 여기서 이제 드러나는 거죠. 오히려 매 분기 계절 조정 안 한 것보다 더 명확하게 보이죠, 그죠? 이게 이제 지디피의 원계열과 계절 조정입니다. 지디피뿐만 아니라, 어, 이런 계절성을 가지는 통계들은 원계열과 계절 조정 자료 두 가지가, 어, 보통 같이 제공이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자신의 목적에 맞는 것을 이제 선별해서 쓰는 거죠. 지금 보여드린 거는 이제 GDP 전체적인 수준 또는 지수잖아요. 요거를 이제 증가율을 계산해서 우리는 보통 많이 봅니다. GDP 증가율. GDP 증, 매 분기 발표되는 지디피의 증가율은 전분기 대비, 어, 얼마나 올랐나, 직전 분기, 예를 들어서 삼 분기의 증가율은 이 분기 대비 몇 퍼센트 올랐나, 그렇게 계산할 수도 있고요. 지금 이 단위는 퍼센트예요. 그게 아니고 아까 계절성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올 일 분기 성과가 어떤지를 좀 보고 싶을 때 작년 사 분기하고 비교하지 않고 작년 일 분기하고 비교해서, 어, 똑같은 계절일 때 작년 대비 몇 퍼센트 올랐나, 이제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둘 다 많이 써요. 그러니까 분기별, 어, 증감의 영향을 내가 좀 볼 필요가 있을 때 그때는 이제, 어, 전분기 대비를 많이 보고요. 그 다음에 그게 아니고, 어, 전년 대비, 그러니까 작년 대비 올해 성과가 어떤가를 보고 싶을 때는 전년 동기 대비라는, 어, 데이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분기 데이터면 전년에 같은 분기, 월 데이터면 전년에 같은 월하고 비교하는 거죠. 근데 두 개가 크기가 다르겠죠. 전년 동기 대비는 일 년치 변화율이고, 어, 전분기 대비는 한 분기짜리잖아요. 그래서 이 증가율이 이제 분기 증가율, 연 증가율 막 섞여 있으면 좀 헷갈리니까 어, 분기 증가율 쓸 때도 그걸 연율화해서 어, 아주 단순하게는 뭐 곱하기 사, 근데 실제로는 곱하기 사가 아니고 그만큼의 증가율이 네 번 복리로 이제 증가한다는 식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어, 연증, 연율화해서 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요 통계, 이게 연율화해서 보는 통계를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지금 GDP 증가율 전분기 대비하고 그걸 연율화한 거를 비교한 그래프가 이건데요. 전분기 대비 그래프 보면은 막 올라갔다 내렸다 하죠. 우리가 아까 어, 전체적인 그 레벨을 볼 때는 그냥 쭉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안에서도 증가율 자체는 이제 상당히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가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하고 있고, 어, 요거를 똑같은 숫자를 그냥 연율화하면 그 변동성만 훨씬 큰 연한 파란색의 모양으로 이제 보이는 거죠. 이게 이제 분기 증가율의 그래프고요. 그게 아니고 전년 동기 대비 그래프를 그리면 이거보다 훨씬 스무스하게 그려집니다. 빨간 그래프가 전년 동기 대비. 그러니까 물론 얘는 연간 증가율이기 때문에 분기 증가율인 요거보다는 훨씬 더 폭이 크죠. 폭이 크지만 분기 증가율을 어, 연율화해서 계산한 이 파란색 요거, 요거보다는 훨씬 변동성이 적게 그 연간의 어, 변화를 이제 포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경제 분석할 때는 전년 동기 대비 이 빨간색 어, 요 그래프에 해당하는 수치를 많이 씁니다. 그게 아니고 어, 실제로 분기별로 막 그 민감하게 변화하는 것이 다른 변수에 어떻게 영향받느냐 뭐 이런 거 얘기하고 싶을 때는 물론 분기 증가율을 쓰기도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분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잘 골라서 써야 됩니다. 근데 단지 이제 증가율의 트렌드를 좀 보고 싶다 뭐 그런 목적이면 아까 얘기했듯이 전년 동기 대비 데이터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것만 딱 끌어내서 보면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죠. 이 그래프를 잠깐 보면 육십 년대에는 우리나라 경제가 육십 년대 이전, 그러니까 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어, 오십 년부터 오십삼 년까지 전쟁을 겪고 그 다음에 그냥 전쟁을 치유하는 기간이었죠. 그리고 육십 년대 들어와서 우리나라 경제가 본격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경제 성장률이 육십 년대 동안에 쫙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두 자릿수로 진입을 합니다. 육십 년대 중반부터. 예, 그게 중간에 막 굴곡은 있지만 대체로 상당히 오랜 기간, 예, 한 이때까지 지속이 되죠. 이때가 언제냐면 우리나라 팔팔 올림픽 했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육십 년대 중반부터 팔십 년대 후반까지 우리나라는 두 자릿수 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긴 기간 동안, 어, 이렇게 높은 성장률을 보인 나라는 전 세계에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때 이제 굉장히 고도의, 어, 경제 성장을 합니다. 양적인 면에서. 물론 그 경-, 경제 성장하는 중간에 보면은 이제 몇 번의 이제 경기가 이렇게 하락하는 이런 시점들이 보여요. 어, 보면은 큰 게 이제 칠십 년대에 이제 두 번 이렇게 찾아오는데, 어, 요때 찾아오는 두 번의 하락이 뭐냐면은 이제 오일 쇼크예요. 석유 파동.
예, 이때 이제 국제적으로 유가가 상당히 오르는 이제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중동의 산유국들이 이제 오페크라는 단체를 결성을 하고, 어, 석유 이제 생산량, 어, 석유를 이제 그 퍼 올리는 그 양을 조절하면서 이제 국가, 어, 국제적으로 유가가 크게 이제 상승을 하는데요. 그래서 석유를 수입할 수 없는 나라들은 굉장히 많은 데미지를 그때 입죠. 사실 이 시기, 그러니까 일 차하고 이 차 두 번의 석유 파동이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일 차 석유 파동 때 굉장히, 어, 큰 고생을 합니다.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일 차는 좀 쉽게 지나가는데 이 차에서 굉장히 큰 데미지를 입죠. 근데 이것은, 어, 어쨌든 좀 일시적인 영향이고 금방 회복을 해서 또 두 자리 성장을 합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팔팔 올림픽까지 이제 가는 거죠. 어, 이때까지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굉장히 좋았고요. 팔팔 올림픽 이후에도 뭐 크게 나빴다고 생각할 수는 없는데 이때까지 경제가 많이 성장을 하면서 우리나라도 선진국처럼 점점 이제 저성장의 길로 가기 시작합니다. 보면은 경제 성장률이 이때 이후로 지금까지 쭉 이렇게 하락하는 걸 볼 수 있죠. 예, 하락하는 패턴이 팔팔 올림픽 이후부터 이제 발생을 합니다. 예, 성장률이 낮긴 하지만 역시 여전히 플러스 성장을 하고 있어요. 예, 경제는 성장하는 겁니다. 성장률이 낮아지고 있는 거지. 그 중간에 보면은 크게 두 번, 그리고 최근에 한 번까지 세 번의 역시, 어, 성장률 하락이 또 발견이 됩니다. 예, 이제 이때부터는 여러분도 좀 익숙한, 예, 이 그 구십 년대 후반에 찾아온 이 큰 위기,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라고 부르는, 어, 그 위기입니다. 예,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하고 동남아시아 몇 개 국가, 그래서 동아시아 외환위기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국가들이, 어, 생산성이 좀 낮아지고 이제 외환 쪽에서 이제 관리가 좀 안 되고 뭐 그러면서, 어, 외환 쪽에서부터 발생한 경제 위기를 겪게 됩니다. 이때 우리나라도 당시에 이제 외채가 이제 상당히 많았고 이 시기 동안에 많은 설비 투자를 하면서, 어, 경제가 많이 성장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부채도 많았겠죠. 이제 외화 표시된 부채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고, 어, 그거 가지고 이제 장기적인 설비 투자를 많이 했는데 이제 그 외채 쪽에서, 외환 쪽에서 위기가 오면서, 어, 우리나라가 이제 채무 상환에 대한 압력이 생기고, 그리고 뭐 그러면서 환율 방어하기 위해서 우리 국가가, 어, 가지고 있는 외환 보유액 가지고 환율 방어를 열심히 했으나 역시 이제 역부족이 된 거죠. 네, 그래서, 어, 외환 보유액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어, 그리고, 어, 이제 원화를 외환으로 그래서 바꾸려고 해도 이제 잘 바꿔주지 않는, 왜냐하면 원화 가치 하락 예상이기 때문에 그런 심각한 위기를 한번 겪게 되죠. 이때 이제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를 겪고 그 다음에는 경제 성장률이 이렇게 이제 치솟게 됩니다. 큰 위기 이후에 많이 치솟은 것은 실제로 경기가 회복된 측면도 있지만 전년도가 워낙 낮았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을 계산하면 많이 올라가는 그런 영향이 좀 있어요. 이제 그런 것을 기저효과라고 합니다. 아, 실제로 경제가 이만큼 많이 성장했느냐, 그거보다는 이때 너무 나빴기 때문에 성장률을 계산하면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우리나라가 이제 두 자릿수 성장을 이제 보지 못하는 어, 상황이 됩니다. 예, 그렇게 쭉 이제 이어졌고, 그러다가 이천 년대 후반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합니다. 이건 미국의 금융 시스템에서 이제 큰 위기가 이제 발생한 거죠. 부동산 시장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주택가격 하락이 그와 관련된 대출의 부실, 그리고 그 대출 채권을 활용한 여러 가지 어, 파생 어, 금융 상품들의 부실, 뭐 이런 게 이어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금융기관들이 굉장히 힘들어지죠. 이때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았고 다시 회복했다가 어, 최근에 이제 경제 상황이 이제 지속되다가 요때 요거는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이제 경제가 위축되면서 또 한번 이제 하락한 거죠. 그리고 다시 이제 리바운드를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얼마나 올라와서 어떤 패턴으로 이어질지 이제 그거는 앞으로 이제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육십 년대에 고도로 성장해서 한 팔십 년대까지 두 자릿수로 오다가 그 이후로는 지금 계속 지금처럼 이제 성장률이 낮아지고 있는, 경제 규모가 어느 정도 이제 성숙하고 나면 좀 불가피한 일인 것 같아요. 예, 그런 걸 겪고 있고, 그 사이에 몇 번의 이제 석유 파동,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팬데믹으로 인한 위기 등등을 이제 겪었다. 이 위기의 상황을 좀 기억하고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저 시기에 많은 제도와 또는 산업 구조 이런 것들에 이제 변화가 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도 뭐 그 이전으로는 돌아갈 수 없다. 예, 옛날에는 어 별로 이렇게 그 중요하지 않았던 산업들이 굉장히 크게 올라오고 예전에 잘 됐던 산업들이 뭐 많이 망하고 하는 모습을 이제 보죠. 예, 산업 구조가 이 이후는 또 이전과 다르게 또 많이 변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렇게 그 큰 위기의 시기와 그 내용들에 대해서 어, 좀 이해를 하고 있는 게 좋겠습니다.